헤어지자마자 에스엔에스에 그냥 일상 사진만 올려도 남자들이 엄청 연락 오고 실제로 벌써 몇 명이랑 데이트도 하셨더라고요. 본인들 전애인이 이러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대표상담사 희원쌤입니다. 연잘님들, 연골님들 반갑습니다. 다들 이별하고 연락 과연 올지, 내가 먼저 연락을 해봐야 하는지 요거 진짜 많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본론 전에 잠깐만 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 제가 여태 정말 진짜 순수하게 재회 상담만 딱 한 시간을 살펴보니까 사만 시간이더라고요. 최소한 일만 시간의 법칙은 다들 들어보셨죠? 최소 사만 시간이나 되니까 제가 그렇게 용한 거더라고요. 연애 자격이 이런 곳이니까 케이비에스 신규 연애 예능 이별도 리콜이 되나요? 프로그램에서 저희한테 도움 요청을 주신 거겠죠? 오늘도 정말 진짜 딱 핵심만 짚어드릴 건데 나머지 궁금하신 거는 댓글에 남겨주시면 한 번씩 챙겨드릴게요. 백 퍼센트 연락이 오는 케이스, 그리고 내가 먼저 빠르게 연락하지 않으면 정말 위험한 케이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알려드릴 건데요. 마지막에는 어떤 상황에서든 정말 재회하시려면 아셔야 되는 꿀팁 한번 짚어드릴 거니까 여러분 놓칠 거 진짜 하나도 없어요. 집중 쫙! 백 퍼센트 연락 오는 사례는 진짜 너무 많아서 제가 <laughs> 정리를 쭉 해왔거든요.
경제 능력 없지만 월 이천씩 쓰는 사람, 애인을 도비로 쓰고 있어서 성과가 컸던 명예욕이 높은 사람, 가정사가 눈물겨운데 나에게 말고는 이 이야기를 못하고 우울증이 심한 사람, 내가 이 사람의 모든 의사결정을 다 해줬던 경우, 나 없으면 잠을 못 자거나 일상생활에 문제가 생기는 사람, 심각한 얼빠인데 <laughs> 솔직히 내가 그 사람의 취향저격 외모인 경우, 성생활이 또 매우 중요한 사람인데 속궁합이 역대 최고였던 경우, 며칠 전까지 나한테 세상에 이런 여자, 이런 남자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놓고서 본인이 뭔가 오해를 했거나 홧김에 헤어지자고 한 경우, 그리고 상대가 본인 또래 사람들이랑 연애를 할 경우에 그들의 경제력으로는 데이트가 만족이 안 되는데 나의 경제력으로 굉장히 호사스러운 데이트를 해왔던 경우, 취향이 엄청 고급지거나 까다로운데 그걸 내가 다 맞춰주고 있는 경우.
뭐 예를 들어서 음식일 수도 있어요. 상대가 엄청 미식가인데 내가 요리 실력이 엄청 뛰어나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은 내 음식을 먹어야만 돼. 나의 요리 솜씨에 중독이 된 거예요. 이렇게 예술가가 끼어있는 커플인 경우에 되게 지음 같은 관계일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들에 여러분들이 해당이 됐을 때 백 퍼센트 상대가 연락이 거의 옵니다. 내가 꼭 연락을 안 하면 진짜 위험한 경우가 있어요. 사실 그냥 연락을 먼저 해야 된다 수준이 아니라 진짜 빠르게 행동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첫 번째, 상대가 외로움을 많이 타는 경우. 두 번째, 상대가 주변에 이성을 쉽게 만날 수 있는 사람인 경우거나 소개팅에 내보냈을 때 애프터가 되게 무난하게 잘 될 것 같은 사람인 경우, 이런 케이스의 상대는 사실 진짜 굳이 재회를 생각할 이유가 진짜 없을 수가 있어요. 그야 전애인은 마이너스인 관계잖아요. 썸만 해도 플러스가 있으니까 같이 시간을 보내는 건데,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재회 고민을 얘기를 하면 잊어! 세상의 절반이 여자야, 세상의 절반이 남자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런 분들은 바로 나의 외로움을 해결을 해줄 새로운 사랑을 찾아서 떠나가거나 굳이 열심히 찾아서 떠나가거나 할 필요 없이 그냥 이 사람이 싱글이 됐다라는 징후를 감지한 주변 이성들이 미친 듯이 연락이 오기 시작해요. 어제 제가 상담을 하는데 제가 알려드린 대로 에스엔에스를 했더니 온갖 남자들한테 다 연락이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할 것 없이 이 여자 싱글 됐구나 하는 냄새를 맡은 건지 아주 그냥 미친 듯이 연락이 온다고. 이분이 딱 인기 있는 스타일입니다. 헤어지자마자 에스엔에스에 그냥 일상 사진만 올려도 남자들이 엄청 연락 오고 실제로 벌써 몇 명이랑 데이트도 하셨더라고요. 본인들 전애인이 이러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물론 상대에게 새 사람, 즉 경쟁자가 생겨도 뺏어오면 되긴 해요. 근데 굳이 그렇게 어렵고 복잡하게 돌아갈 필요가 없잖아요. 마지막으로 상대가 먼저 연락이 올 만한 상황인데도 재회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까 백 퍼센트 사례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경우는 상대에게 진짜 내가 너무나 필요한 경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의 관계를 유지를 하는 게 이거 자체가 자기한테 더 큰 마이너스가 될 때는 사람은 재회를 하지 않아요. 내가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인데 왜 굳이 모진 맘을 먹고 나랑 이별을 하려고 하는지 여러분 이거 진짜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사람은요, 본인한테 유리한 걸 선택을 하는 게 본능이에요. 나랑 연애를 하는 게 그 사람 입장에서 왜 좋은 게 아니라 불편하고 힘들고 불리한 건지 잘 생각을 해보셔야 여러분 상황을 정말 제대로 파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상대에게 먼저 연락 안 하면 위험한 경우, 여기에 여러분이 해당이 안 된다고 하셔도 안심하시기엔 일러요. 이별 후 공백기를 가지라는 미신, 여기 많이 속으셔가지고 재회 시기를 진짜 많이 놓치시거든요. 이별 후 첫 어필 시기에 대해서 제가 아주 잘 설명해드린 영상이 있어요. 어떤 경우든 이별 후 변곡점을 만들지 못하면 재회가 안 되거든요. 이 영상 꼭 보세요. 한번 좀 보시는 걸 진짜 진심으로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어, 저는 이런 상황인데 혹시 재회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댓글이 자주 보여요. 좀 더 빠르고 정확한 의논은 진단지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진단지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보시고 상황 적어서 보내주시고 카톡 주시면 돼요. 그리고 케이비에스에서 신규 연애 예능 이별도 리콜이 되나요? 라는 걸 한대요. 출연자를 모집한다고 하는데 여러분이 출연자가 되시면 연애 자격에서 대표 상담사 레벨의 상담을 받게 되실 거예요. 평소에 연애 자격 상담도 받고 싶었고 상대도 방송 출연 용건에 잘 응답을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 계시다고 하시면 제 블로그 공지사항 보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돼요. 자세한 내용은 공지사항에 다 있어요. 오늘도 진짜 제가 핵심만 얘기 드리려고 정말 진짜 많이 노력을 했는데 느껴지셨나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